작은 문싸인 썬캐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작은 문싸인 썬캐처의 구성은 작은 달의 모티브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음, 위에 걸 수 있는 걸이, 이런 체인이 하나, 둘, 세 개 있네요. 그리고 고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크리스탈이 두 개 들어있고요. 자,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. 그리고 자개가 두 개 들어있고 홀로그램 스팽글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. 오링들이 좀 여러 개 들어있네요. 딸랑딸랑 소리가 잘 날 수 있게 유리젤리 두 개가 들어있네요. 자, 이렇게 구성품들 있습니다. 그럼 먼저 제일 위에 뭐 고리가 될 부분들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자, 여기에 이 고리를 연결할 건데요. 여기에는 두 개의 오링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어, 평집게가 필요하고요. 음, 평집게는 두 개를 사용해도 되고 뭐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이렇게 조금 쉽게 구부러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이 구멍 안에다 집어넣으셔가지고 어, 똑같이 이 고리의 구멍도 같이 이렇게 넣어주시고 원래 있었던 위치로 다시 꼭 마무리해 주시면 위에 고리가 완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달의 모티브와 연결해 줄 이 부분도 고리에 이렇게 끼워 주신 후에 어, 이 부분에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잠시만요. 여기에 보면은 조그맣게 삼각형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거기에다 같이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 주시면 이렇게 이제 어, 달의 고리, 작은 달의 고리까지 완성이 됐습니다. 음, 이 모티브에다가 어떻게 배치를 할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중간에 좀 놓고 맨 밑에다가는 얘를 끼워 줄 거고요. 중간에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사이사이에 크리스탈을 집어넣어 주면 될 것 같고, 어, 요 사이에 요 고리, 이, 아, 요걸 하나 더 집어넣어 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하고 얘네들은 어, 중간 중간 중간에 이렇게 끼워 넣어 주겠습니다. 자, 그럼 제일 첫 번째로 먼저 연결할 거는 바로 이 요 체인에다가 얘네 둘을 연결해 줄게요. 양 끝에 연결을 해 주실 건데 요렇게 유리젤리 아까 펼친 것처럼 오링을 요렇게 벌려주시고요. 오링 끝에 구멍이 난 유리젤리 하나 집어넣고 체인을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다시 닫아주시면 되는데요. 자, 됐지요? 그 다음에 요 끝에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오링을 벌려주시고 그리고, 어, 오링을 끝에 집어넣고 유리젤리 끼우고 그 다음에 체인을 걸어서 짠 해주시면 걸릴 것 같아요. 됐지요? 소리가 자, 좋습니다. 체인에다가 이렇게 링을 좀 달아봤어요. 요 링을 달은 이유는 아까 홀로그램 spangle을 달기 위한 건데요. 홀로그램 spangle을 이렇게 끼워서 자, 자, 이렇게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연결이 이제 쭈르륵 됐거든요. 그러면 요 가운데 오링 부분은 무엇이 연결이 되냐면요. 바로, 어, 요 자개. 자개가 저 이렇게 연결이 될 거고, 그 자개 위에 다시 오링을 하나 더 집어넣어서 닫아주고, 또, 음, 하나 오링을 또 벌려서 이 오링에 끼워주고 작은 크리스탈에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닫아주시고요. 자, 그럼 이렇게까지 완성이 됐지요. 그 다음에 다시 오링 열어서 크리스탈 위에 구멍에 집어넣어 주시고 얘를 닫아줍니다. 닫아주시고 다시 또 오링 열어서 여기 끼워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자개의 순서대로 그냥 쭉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. 오링 열어서 또 자개 달고 자개 위에 다시, 어, 자개 위에 달린 오링에 다시 끼워주고 그 다음에 크리스탈 하나 연결하고 또 다시 오링 열어주고 크리스탈 연결해서 마감할 때는 여기에 이제 체인을 같이 연결해서 닫아주실 거예요. 그리고 중간에 있는 요 체인, 이렇게 중간에 링을 아까처럼 달아놨는데요. 요 링을, 오링을 다시 벌려주셔서 마지막 spangle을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닫아주시고 그리고 여기 마지막 요 체인의 끝에 부분과 이제 이 문사인의 요 모티브하고 연결이 될 건데요. 얘를 자, 요렇게 해주셔서 여기 부분에 하나 끼우시고 그 끼운 위에다가 다시 체인의 마지막 부분을 끼워서 닫아주시면 완성! 예쁘네요.